우크라이나 전장을 날던 프랑스 다목적 전투기가 추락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개전 이후 프랑스가 지원한 전투기가 손실된 최초 사례입니다. 미국 군사 전문 매체 더워존은 22일 현지 시간 우크라이나 공군이 운용하던 프랑스의 다쏘 미라주 2000 전투기가 훈련 중 파괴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공군 측은 이날 저녁 미라주 2000 전투기의 비행 임무 수행 중 항공기 장비 고장이 접수됐으며 사고 이후 조종사는 위기 상황에서 성공적으로 탈출했다면서 지상 사상자는 없었으며 항공사고 원인을 규명하기 위한 특별위원회가 구성됐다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공군이 지난 2월 처음 지원받은 미라주 2000은 프랑스 다쏘 항공이 개발한 4세대 다목적 전투기로 방공요격, 제공권 장악, 전장 차단 등 다양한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현재 프랑스뿐만 아니라 인도와 아랍에미리트, 대만 등이 운용하고 있으며 프랑스군은 지난 2월 첫 미라주 2000을 우크라이나에 인도하기 전 공대지 임무 수행을 위한 개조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프랑스가 우크라이나에 지원하기로 약속한 미라주 2000 전투기는 12대 규모이며 추락 사례가 보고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현재까지 우크라이나에 인도된 미라주 2000 전투기는 6대 정도로 알려졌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사고가 서방국이 지원한 전투기와 이를 운용할 조종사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크라이나 공군에게는 타격이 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